십이월 십삼일 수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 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큐티인 책 본문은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가 읽을 말씀은 십이 절, 십삼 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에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주님은 지금도 당신의 고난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지금도 당신의 고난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Q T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은 십이 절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내가 당한 일이라고 시작하는데요. 내가 당한 일 무엇입니까? 바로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힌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그냥 말씀을 눈으로 읽고 우리와 상관없는 이야기로 읽고 넘어갈 수 있지만, 우리가 이 말씀 안으로 들어가서 잘 생각해 보면 바울이 감옥에 갇힌 것 자체가 빌립보 교인들에게는 어떠한 메시지이겠습니까? 바울이 감옥에 갇힌 것 자체가 빌립보 교인들에게는 패배이고 실패이고 낙심이며 낙담의 메시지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믿더니 결국에 감옥에 가네. 그러면 우리도 믿는 것을 다시 생각해야 되는 것 아니야? 예수님을 믿었더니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어려워지네. 하나님은 도와주시지 않네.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감옥에 가지 않아야 되는데, 아니 감옥에 갔더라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풀려나야 되는데, 하나님이 일하신다면, 하나님이 모든 능력을 가지신 분이라면, 우리가 믿고 따라할 분이라면 우리가 생각한 대로 그렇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렇게 되지 않으니 빌립보 교인들은 낙심하고 낙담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은요, 낙심하고 낙담한 빌립보 성도들에게 무엇을 말합니까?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되었다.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뉴송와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이요, 이 부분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에요. 우리가 어제 나눴던 것 같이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여러분 길을 잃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직장생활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대학생활을 할 때 여러분 절대로 길을 잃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길을 잃는 것처럼 여러 사건들이 찾아오고 이것만큼은 나는 정말로 길을 잃었어, 길이 보이지 않아 라는 그런 일들도 우리가 만날 수 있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 잃어버린 길은 잃어버린 길이 아니라 잃어버린 길 자체가 하나님의 새로운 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잃어버린 그 길을 하나님은 하나의 길로 사용하신다라는 것이죠. 전에 제가 여러분들과 사도행전 마지막 부분을 온라인 Q T로 나눴었는데요. 하나님의 계획 안에 로마로 가야 하는 그 길에 바울이 무엇을 만나느냐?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 배가 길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들, 심지어 배를 운행하는 사람들도 풍랑을 만난 그 배가 표류하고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만 바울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 표류했던 것이 바로 로마로 가는 길이었고 그 표류했던 것 자체를 하나님이 사용하신다라는 것을 알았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감옥에 갇힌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는 길을 잃어버린 것처럼 보였지만 바울의 이 편지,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 내용을 읽는 순간 해석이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뉴송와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일을 당하셨습니까? 특별히 고난과 고통 속에 있으신 분들, 길을 잃어버린 분들, 무슨 마음이십니까? 우리 뉴송와이 안에서도 말은 하지 않지만 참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버티며 살고 있을까? 정말로 깜깜하겠다라고 생각되는 분들이 있는데요. 오늘 이 바울의 편지가 그 분들에게 그 사람들에게, 여러분들에게 쓴 편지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 편지를 통하여 위로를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은 비록 길을 잃은 것처럼 생각이 될지 모릅니다. 표류하고 있다고 생각될지 모릅니다. 도대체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생겼고 도대체 왜 우리 가족에게 이런 일이 생겼을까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 안에 있으면, 우리가 주님을 붙잡고 있다면, 우리가 주님을 믿고 있다면 우리는 결코 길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주신 이유가 있고요. 이 과정을 들어 쓰시는 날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반드시 그 과정, 해석이 되는 때가 옵니다. 네, 여러분 여기서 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을 때는요, 정해져 있다라는 것이죠. 길을 잃을 때 믿음의 고백을 하십시오. 그것이 믿음입니다. 해석이 될 때 믿음의 고백은요, 사실 늦은 것입니다. 그것도 은혜이지요. 나중에 깨닫게 되는 것. 아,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려고 저렇게 하시려고 그랬구나라고 깨닫게 되는 것도 은혜지만요. 그것은 믿음의 고백이 아닙니다. 도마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구멍 뚫린 손을 보여주면서 만지라 하지 않습니까? 도마는 그제서야 믿습니다. 그 전까지는 믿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때 주님은 너는 보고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것이 더 복되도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믿음의 고백은요, 때가 있습니다. 그 후로는 믿음의 고백이 아닌 것이죠. 풍랑을 만날 때, 길을 잃을 때, 깜깜할 때 고백하는 것입니다. 길을 잃을 때, 풍랑을 만날 때, 깜깜할 때 보이지 않지만 주님이 지금 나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라고 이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고 나서 십삼 절 그 결과의 이야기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아멘. 이 바울이 감옥에 갇혀서요, 실질적으로 무엇을 했느냐? 하루에 바울을 지키는 간수들이 여러 명 있습니다. 많게는 열두 명에서 스물네 명이 있었다라고 얘기하는데요. 그 수많은 간수들에게 바울이 뭘 하겠습니까? 복음을 계속 전하는 것이죠. 귀에서 피가 날 정도로 끊임없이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무슨 소리인가 했지만 나중에는 그 복음에 귀를 기울이게 되고 마음이 뜨거워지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간수들이 많아졌다라는 것이죠. 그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신학자들이요, 이 부분에 대해서 동일하게 말하는데요.
이때 바울이 전한 복음으로 말미암아 로마의 황제에게 복음이 전해지게 되는 중요한 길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때에는 빌립보 성도들은 잘 몰랐겠지만, 낙심하고 낙담했겠지만 나중에 가서 이 바울의 복음, 바울이 감옥에 갇힘으로 인해서 그때 전한 복음으로 인해서 로마 황제가 예수님을 믿게 되는 그 복음이 전달되게 되는 것을 보게 될 때 그때 깨닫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저도 고난이 참 싫습니다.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는 부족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다 알지 못합니다. 다 안다고 말하는 것 또한 교만이지요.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의 고난마저도 사용하신다라는 것이죠. 나의 고난을 통하여 누군가를 살리며 위로를 주고요, 힘을 주고 믿음을 더하는 일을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낙심과 낙담과 원망과 눈물이 아니라 하나님은 가장 선하시니 가장 좋은 것을 주실 거야 라고 믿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어려움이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반드시 인생에는요, 풍랑이 찾아옵니다. 비가 오고요, 바람이 부는 날이 올 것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아무것도 오지 않았을 때, 잔잔했을 때, 평안했을 때 준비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자입니다. 지금 이 말씀을 내 마음 가운데 새기어 나에게 고난이 찾아올 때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여 꺼낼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요, 나의 고난을 지금도 사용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뉴송와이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 우리는 어렵고 힘들고 고난을 당할 때에 길을 잃어버렸다라고 낙심하고 낙담하며 원망할 때가 있지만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보이지 않는 길 가운데도 주님을 바라보며 나의 고난을 사용하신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뉴송와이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